안녕하세요. 자, 오늘 형법 문제는요, 공범 관련된 문제입니다. 18년 7급 국가직 문제입니다. 자, 1번에 변호사 아닌 자에게 고용되어서 법률사무소의 개설 운영에 관여한 변호사의 행위가 일반적인 형법 총칙상의 공모, 교사, 방조에 해당된다 하더라도 변호사를 변호사 아닌 자의 공범으로 처벌할 수 없다. 필요적 공범 관련된 문제죠. 여러분 필요적 공범의 개념을 좀 정확히 좀 알아보세요. 필요적 공범은 제가 음식으로 말하면은 음식을 필요적이라니까 1인분을 시킬 수가 없어서 어쩔 수 없이 2인분을 시킵니다. 이렇게 짜장면, 짬뽕 배달이에요. 그래서 한 그릇만 먹을 수가 없어서 갈 수 없이 두 그릇을 시킵니다. 그래서 꼭 두 그릇을 시켜야 된다고 해서 필요적 공범인데, 다만 밥은 각자 먹습니다. A는 짜장면을 먹고 B는 짬뽕을 먹습니다. 이렇게 되는 관계가 필요적 공범이에요. 자, 공동정범하고 다른 점이요. 공동정범은요, 둘이 같이 하는 건 똑같지만요, 음식이 하나입니다. 짜장면 한 그릇을 A가 먹고 B가 먹고 이게 같이 먹는 거예요. 이건 공동정범이라고 합니다. 교사범은 밥을 먹지를 않아요. 짜장면은 정범이 먹고요. 교사범은 옆에서 먹으라고 시키기만 합니다. 이게 교사범입니다. 방조범도 마찬가지죠. 먹지는 않고 도와주는 거기만 하는 겁니다. 방조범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 총칙에 나오는 공범은요, 총칙에서 나오는 공범, 공동정범, 이 교사범, 방조범, 요 셋은요, 뭘 좀 아셔야 되냐면 교사범하고 방조범은 종범이라고 그러잖아요. 이제 저희 일반적인 종범, 협의의 공범. 협의의 공범이라고 하는 이유는 음식을 먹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정범만 음식을 먹기 때문에 남이 먹는 걸 도와주는 개념입니다. 공동정범은 같이 먹어요. 다만 한 그릇을 같이 먹는 겁니다. 이렇게. 근데 필요적 공범은 다르죠. 필요적 공범은 공범처럼 두 명이 필요한 건 맞지만 두 명이 있지만 따로 먹습니다. 자기 음식을 따로 먹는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필요적 공범과 공동정범, 교사범, 방조범은 다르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이 같은 본질적으로 근본이 달라요. 근본이. 그래서 여러분이 뭘 좀 아셔야 되냐면, 자, 이런 거 보세요. 변호사 아닌 자에게 고용이 되었다고 쳐봅니다. 변호사 아닌 사람이 변호사를 고용합니다. 우리가 고용이라는 것은 고용하는 사람이 있어야 되고 당연히 고용을 당하는 사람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혼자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면 고용을 하고 고용을 당하고, 필요적 공범이에요. 그럼 반드시 두 명이 필요한 겁니다. 그럼 필요적 공범은 각자 죄를 따로따로 짓는 거예요. 이렇게요. 따로따로 지기 때문에 별개의 죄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다만 문제는 뭐가 있냐면 우리 법에서 이 필요적 공범 중에 한 사람만 처벌을 하도록 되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실제로 법도 이 변호사 아닌 자만 처벌합니다.
근데 이 변호사는 처벌하는 규정이 없어요. 자, 그러면 이 변호사 아닌 자는 처벌을 못하는 게 맞습니다. 다만 요 사람이 이 변호사 아닌 자하고 같이 했기 때문에 혹시 이 사람을 이 변호사 아닌 자가 저지른 변호사법 위반죄 공동정범이나 교사범이나 방조범으로 갈 수 있느냐? 안 된다는 겁니다. 이거 갈 수가 없어요. 왜 갈 수가 없느냐? 아까 얘기했잖아요. 공동정범은 같은 그릇을 같은 음식을 먹는 애고요. 교사범과 방조범은 아예 음식을 안 먹습니다. 이 필요적 공범은요, 별개의 죄예요. 별개의 죄를 저지르고 있기 때문에 이 필요적 공범을 처벌 규정이 없다는 이유로 이걸 공동정범, 교사범, 방조범 처벌할 수가 없어요. 요걸 좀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지금 이 사례 같은 경우도 변호사 아닌 자에게 고용이 된 변호사를 처벌하는 규정이 없어요. 그럼 그 변호사는 공모, 교사, 방조를 했다고 하더라도 요걸로 처벌할 수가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근본이 달라요. 그래서 이 경우는 요걸로 처벌할 수 없다라는 거, 우리 필요공범의 기본적인 얘기입니다. 좀 기억해 두시고. 자, 2번 의료법의 무면허 의료행위자란 면허 없이 의료행위를 하는 경우에 성립하는 범죄로 면허 있는 의료인이 면허 없는 자의 의료행위에 공모해서 가공한 경우, 이런 거 우리가 소극적 신분이라고 하죠. 소극적 신분이라는 것은 신분이 있어야만 처벌을 안 받죠. 의사는 처벌을 안 받습니다. 의료행위를 하더라도. 근데 의사가 아닌 사람이 의료행위라면 처벌을 하죠. 그럼 소극적 신분은 우리 그 공범과 신분 규정을 적용할 수 없다는 거 아시죠? 공범과 신분 규정을 적용할 수 없기 때문에 33조에 의해서 처벌 해당이 안 돼요. 33조 해당이 안 되면 어떻게 처리하냐? 이거는 일반적인 걸로 처리하셔야 합니다. 공모를 하면 당연히 공동정범이고요. 교사범이나 방조범은 어떻게 처벌하느냐? 요거는 그냥 우리 일반 이론대로 공범 종속성 이론에 하면 됩니다. 그럼 공범 종속성 설에 가면, 종속성 이론에 가면 실제로 범죄를 저지른 정범에 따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우리 사례 같은 경우는 무면허 의료인인데 면허 있는 의료인이 면허 없는 자와 공모를 했잖아요. 공모는 당연히 이거 뭐 면허 없는 사람의 일을 시키는 것을 같이 공모한 거기 때문에 이건 같이 처벌받습니다. 근데 만약에 면허 있는 의료인이 교사를 하면 어떻게 되느냐? 교사나 방조를 해도 마찬가지겠죠. 왜냐하면 실제로 행위를 한 면허 없는 의료행위가 무면허가 될 거고요. 공범 종속 이론에서 무면허에 대한 교사 방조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근데 반대로 되면요, 면허 없는 사람이 면허 있는 사람을 도와준다고 쳐보세요. 이렇게 교사 방조했다고 쳐봅시다. 이거는 정범이 이 사람이 정범이란 말이에요. 그럼 이 정범은 면허 있기 때문에 처벌을 안 받아요. 그럼 정범이 처벌 안 받기 때문에 교사 방조범도 처벌을 안 받는 거예요. 이렇게요. 그래서 소극적 신분을 이렇게 해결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경우는 지금 면허 없는 자의 의료행위에 공모를 했기 때문에 당연히 공동정범으로 처벌을 받습니다.
3번 농업협동조합법 50조 2항 소정의 호별방문죄는 임원이 되고자 하는 자라는 신분자가 스스로 호별방문을 한 경우만 처벌하는 것이다. 이 의미가 뭐냐면 신분이 있는 사람이 스스로 했을 때만 처벌하는 거, 이런 걸 우리가 자수범이라고 하죠. 자수범. 본인이 실제 행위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간접정범의 형태로 할 수 없는 경우 꼭 본인이 직접 해야 되는 거. 우리 대표적인 게 위증죄잖아요. 이렇게. 자, 이거는 본인이 하지 않으면 처벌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우리 호별방문죄를 우리 대법원이 자수범으로 봤단 말이에요. 자수범으로 보다 보니까 실제로 호별방문을 신분자가 해야만 죄가 됩니다. 그럼 지금 이거 보면 통모를 했다거나 뭐 시켰다고 하더라도요. 실제 문제가 뭐냐? 신분자가 가지 않고요. 비신분자만 호별방문을 했대요. 신분자가 스스로 했을 때만 죄가 되는데 신분이 아닌 사람이 했기 때문에 이건 죄가 안 됩니다. 죄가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죄가 안 되니까 서로 다 처벌할 수가 없는 겁니다. 이거는. 그래서 자수범의 특성을 아시면 돼요. 자수범은 꼭 신분자가 실제 했을 때만 처벌합니다. 신분자가 하지 않으면 처벌을 안 해요. 자, 그 다음에요. 세무사법의 직무상 비밀 누설죄. 자, 비밀 누설도 마찬가지죠. 필요적 공범이네요. 비밀을 누설하게 되면 누설을 하는 사람이 있고 비밀을 누설을 받는 사람이 있겠죠. 그러면 A라는 사람이 B에게 비밀을 누설하게 되면 얘는 누설을 하는 거고 이건 누설을 받는 겁니다. 반드시 누설을 하려면 두 사람이 있어야 되니까 필요적 공범입니다. 근데 우리 법에서는 누설을 하는 사람만 처벌한단 말이에요. 그럼 이 사람은 처벌을 안 하잖아요. 이 사람 우리 법에서 처벌하지 않고 있을 때 이걸 공동정범이나 교사범이나 방조범으로 처벌할 수 있느냐? 안 된다고 그랬죠. 이건 필요적 공범은 처벌 규정 없으면 처벌 안 합니다. 그래서 필요적 공범은 음식을 따로 먹는다라고 기억하시고요. 음식을 따로 먹는데 음식 주인이 음식값을, 자, 오늘 이벤트입니다. 오늘 이벤트라서 짜장면과 짬뽕이 있는데 오늘은 짜장면은 다 공짜입니다. 그러면 짜장면 값만 내면 되는 겁니다. 여기만 내고 요 사람은 공짜니까 돈 안 내도 되는 거예요. 우리 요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법에서 처벌을 한 사람만 처벌하고 있으면 이 사람만 처벌하고요. 아, 처벌 안 한다는데 그럼 돈 안 내면 되는 겁니다. 그냥 처벌 안 합니다. 그리고 공동정범, 교사범, 방조범하고는 성향이 원래 근본이 다르기 때문에 이 필요적 공범을 공동정범, 교사범, 방조범으로 처벌할 수 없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돼요. 자, 그래서 우리 1번하고 4번은 필요적 공범 문제입니다. 1번하고 4번은 필요적 공범이고 필요적 공범의 상대방, 그 내부적인 관계에 있어서 공동정범, 교사범, 방조범이 될 수 없다라는 거. 처벌할 수 없다. 여기는 처벌된다가 틀렸죠.
요거 주의해 두시고, 소극적 신분범은 일단 공모하면 공동정범입니다. 공모하면 공동정범인데 교사범이나 방조범의 경우는 공범 종속성설을 가지고 따지시면 돼요. 그래서 정범이 죄가 되는지를 봐서 정범이 죄가 되면 교사 방조가 되는 거고요. 정범이 죄가 안 되면 안 되는 겁니다. 쉽게 생각하면요, 의사가 의료행위를 하는데 도와주는 건 죄가 될 리가 없죠. 근데 간호사한테 일을 시켜놓고 의사가 도와주면요, 이건 당연히 처벌됩니다. 이거는 그렇게 생각하셔도 돼요. 3번에는 자수범 판례이기 때문에 이 호별방문죄를 자수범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범죄를 신분자가 했을 때만 처벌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답은 4번입니다. 자, 수고했습니다.